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7년 9월 21일 이제 우리 그레고리 달력으로는 이제 9월 21일 다 마쳐지는 밤 12시 5분 전이 되었습니다. 이제 5분 후에면 2017년 9월 22일 금요일 새벽이 시작됩니다. 저는 이 시간 잠시 예수님의 그 휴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국내외적으로 관심이 많은데, 우리가 그것을 한번 먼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시간에 정리라고 할까요? 우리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 바로 이 전 영상인 645번에는 마지막 그 하나님께서 100번째의 마지막 그 나팔에 휴거의 나팔이 만약 울러진다면 이런 식으로 구성될 것이다 라면서, 비록 애니메이션이지만 그래도 가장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러한 참고할 만한 것이 바로 제가 소개한 645번째의 휴거가 일어나면 마지막 나팔에 이런 식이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조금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645번째 2017년 나팔절 묵상 중에 휴거의 순간이라는 것의 영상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지금 한 700여 명이 오늘 금방 봤는데요. 어쨌든 여러분들 계속 끼어있기를 바라고요. 문제는 제가 이 시간 잠깐 드리고 싶은 것은 적어도 우리 이제 광야의 소리로 가는 그 한 500여 분 이상의 많은 분들은 굉장히 그래도 건전하고 나름대로 성경 66권과 거기에 충실하고 그 중에 한 3분의 1 이상은 예수님의 메시지도 잘 이제 accept 해가지고 바짝 따라온 또한 그 휴거를 기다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또한 성도님들도 있고 이제 이렇게 섞여 있는 중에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뭐 포도원을 허는 여우처럼 엉뚱한 소리 하거나 전혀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이단 사설을 갖고 들어와서 그렇게 <clears throat> 그 하나님 앞에 이렇게 경건치 못한 행동을 하는 분은 그렇게 거의 없기 때문에 너무 감사합니다. 물론 잠정적으로 그저 잠수하면서 쳐다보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은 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매우 건전하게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저 입장은 그렇습니다. 1992년 우리가 우리가 한국에 나름대로 우리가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1992년 10월 28일. 보통 우리가 그 소위 휴거에 대한 기다림은 보통 그 어떤 어린이한테 뭐 꿈을 통해서 계시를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나와서 1992년 10월 28일 그 24시 그죠 0시에 그걸 그 기다리는 그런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나 너무도 사실은 교회적으로 깨어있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마 나름대로 그런 계시를 통해서 깨워주셨겠지만 그 뒤로 그 1992년 10월 28일이 굉장히 공중으로 공중 강림을 집행하신 날이라는 것을 엄청난 사실을 당시에 그 다미선교 내지는 그 공중휴거를 기다렸던 사람들은 이미 다 흩어진 가운데에 그 후로 하나님께서 종을 세워주면서 그 예수님 메시지 말씀을 통해서 다미선교회 내지는 1992년의 그런 모든 그런 사건이 다 이제 잊혀진 다음에 주님께서는 그 사건이 매우 중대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그 공중에 임하신 날로 주님께서는 집행하신 날로 매우 중대한 그 1992년 10월 28일을 주께서 선언하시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가을절기인 그 나팔절, 그 다음에 속죄절, 초막절이 약 22일간에 성취되는 것을 1992년부터 22년간 성취돼서 2014년에 주께서 다 마치신 것까지도 우리는 이미 예수님의 메시지라는 이 엄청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 해석을 받고 말씀을 받은 상태입니다. 저도 물론 그 후자의 입장이죠. 근데 문제는 지금 2017년이 이제 그때로부터 약 25년이 지난 상태 속에서 이번에는 우리 대한민국만이 휴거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서양에서 영어권에서도 이것 동일하게 마치 우리가 1992년에 10월 28일 주님의 휴거를 기다렸듯이 이번에는 저들이 25년이 지난 이후에는 휴거에 대한 엄청난 그 관심이 1992년 같은 상황이 됐다는 것이 매우 다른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 야베 족속들이 많이 깨어났다는 것이죠. 문제는 근데 야베 족속이 영어권에서 대부분 날짜를 맞춘 것이 나팔절에 맞췄답니다. 나팔절에 맞춘 것입니다. 오늘 유대력 나팔절에 맞췄고, 그리고 갑자기 등장한 것이 이 23일 날 이렇게 하늘에 계시록 12장에 태양계 사인이 등장한다는 이것이 갑자기 등장하며, 저 역시도 사실 이 연구에 대한 문제는 인터넷을 통해서 영어권의 그 영어로 연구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제가 사실 이것을 알게 되고, 저도 역시 이 과외로 연구해서 지금 사실은 알리고, 사실 저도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고 여전히 사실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이제 21일, 23일, 이제 22일이 들어갈 것이고 23일이 남았기 때문에 아직도 우리의 관심은 사실 유효합니다. 하지만 성경 66권과 더군다나 우리 대한민국의 욕단의 후예로서 공중휴거의 큰 구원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그 종족으로서 우리들을 부르셨다는 차원에서는 사실은 하늘의 태양계의 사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렇게 주님께서는 메시지에서 중심점을 두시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또 굉장히 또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영어권에서는 굉장히 나팔절과 23일을 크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메시지에서는 이 나팔절과 사실은 하늘의 이 사인조차도 크게 그렇게 사실은 그 관심을 사실은 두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뭐냐? Everyday 우리는 사실 이미 하나님께서 모든 휴거의 디데이로 잡고, 그러나 우리 그렇게 하시고 있다는, 그러나 우리 사람은 인지상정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날 주님께서 휴거를 우리를 부르실 것인가에 대한 관심은 당연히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아직도 여전히 지금 2017년 9월 21일이 5분 전, 이제 다 끝났거든요. 12시가 넘네요. 근데 여전히 이 사람은 카운트다운을 3시간 23분 55초로 이렇게 여전히 카운트다운 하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되겠죠. 시간이 바로. 다시 말해서 그것은 이스라엘의 지금 이스라엘도 시간도 벌써 6시가 됐거든요. 근데 여전히 지금 3시간으로 맞춘 이유는 어디로 맞췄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분이 지금 미국 사람이기 때문에 미국 시간으로 맞췄는지는 모르지만 사실은 이스라엘도 지금 이미 해가 떨어진 상태고 2017년 그죠? 9월 21일도 맞춰지고 5778년은 사실 이미 하루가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분은 이렇게 보고 있고 여전히 앞으로 계속 유효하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이와 같이 계속 이렇게 시간을 21일이 언제 끝나고 또 유대력으로 6시 30분 오후에 언제 21일 6시 30분에 이렇게 예루살렘 시간은 언제 끝나고 22일이 언제 끝나고 23 언제 끝나는가 이렇게 해놓고서 지금 계속 기다리는 상황이 있습니다. 어쨌든 뭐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그렇게 휴거가 일어나게 되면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했던 것처럼 타임라인이 이제 그렇게 진행될 것이다 라고 이제 보면서 계속 이제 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요. 뿐만 아니라 또 23일에 하늘의 징조로만 보는 사람은 아직도 하루 전 8시간 57분 20초로 이렇게 계산하고 있어서 사실은 이제 23일에 이제 하루 전으로 이렇게 거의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21일은 거의 지나고 있고 23일을 향해 나가고 있지만 어쨌든 다 이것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런 사람들은 나팔절과 전혀 나팔절과 상관없는 하늘의 사인 이 두 가지로 지금 예수님의 두 가지 다 이날이다 이날이라고 휴거를 이들이 못 박았다는 게 이 영어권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그대로 따서 지금 대한민국의 한국에서 이것을 그대로 이제 짜집기 해가지고 카피해가지고 말이죠. 그대로 이제 퍼와가지고 한국에서 23일날 이렇게 무슨 뭐 이상한 소리를 하면서 휴거라고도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많은 과연 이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동요를 하고 있는 건 사실이고 우리조차도 사실은 이게 뭔가 하고 사실 조사해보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어쨌든 우리는 끝까지 우리 주님이 언제 오실지를 모르지만 우리는 하루하루가 우리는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벅찬 마음으로 기다려야겠다는 것은 사실은 뭐 변함이 없어야 됩니다. 문제는 이제 히브리 달력이 지금 보면은 2017년 7월 1일 7월 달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달은 이렇게 지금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7월 1일이 됐으면 이 녹색 이 궤도를 이제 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죠? 요 녹색 궤도를 이렇게 도는 것이 바로 쉽게 말해서 이번 그 7월 달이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돌면서 그 다음에 8월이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녹색이 요만큼 이렇게 돌아가면서 요것이 달이 이렇게 자전을 하면서 공전을 요 정도로 딱 하면서 이제 7월 한 달이 맞춰지면서 우리나라는 9월 말부터 9월 21일부터 10월 21일까지 약 한 달 정도의 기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엄밀히 말해서 이렇게 10월 달까지 보면 말이 보세요. 오늘이 이제 9월 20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팔절이 시작됐죠. 유대력으로. 그러면 이것이 한 달이 되니까 한 달의 기간을 딱 보니까 거의 10월 20일 정도 됩니다. 그러면 사실은 공식적으로 끝나는 날은 10월 12일에 다 끝납니다. 10월 12일에. 쉐미니 에레찌라고 해서 일곱째일이 아니라 여덟째일 8일까지 이제 완전히 명절 끝날 큰 날로 다 끝나는데, 문제는 이와 같이 한 달 동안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 전체적으로 7월 한 달을 치면은 이렇게 우리 한국 달력으로는 그레고리 달력이 10월 20일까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 이제 10월 10일까지 이렇게 보면은 그 한국 달력으로 우리 그레고리 달력으로 10월 12일까지 이제 올해의 가을절기가 공식적으로 맞춰지지만 여기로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일까지는 늦은 수장절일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늦은 수장절을 한 번 더 오면은 결국은 10월 20일까지 이렇게 꽉 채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이 새로운 일의 초승달이 시작되는 10월 20일 그레고리 달력까지 우리는 늘 올해 절기로서 힘차게 깨어있는 것도 매우 필요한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벌써 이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 스코트 클락이라는 사람이 결국은 이 어린애 그림을 가가지고 이렇게 막 9월 23일 날 계시록 12장 5절에 사나이가 태어난다고 하면서 가장 먼저 아마 인터넷에서 올린 사람인데, 이 사람이 결국은 지금 뭐냐면 자기가 그 비디오를 다 내렸고 자기의 잘못된 것을 시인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자기는 왜 내렸냐면 자기가 이렇게 I made a biblical error 했다 and I am attempting to correct it이라고 하면서 나는 성경적인 그 오류를 범했고 나는 다시 그걸 바로 잡겠다라고 아예 이 사람은 빨리 지금 이것을 시정하고 말았어요. 이 사람이 사실 9월 23일 이걸 굉장히 주장하고 21일 주장하고 또 23일을 주장한, 거의 21일 나팔절을 주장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이것과 동시에 이제 이런 사람 말고 이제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 이런 사람은 결국 이제 9월 23일을 이제 주장하는 사람인데 아직 철회는 안 했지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정말 예수님의 메시지를 기다리는 욕단 후예로서는 조금 이제 당황하지 않을 수 없는 시간이 있거든요. 나팔절까지는 좋아요. 유대력 5778년이 시작한다는 건 좋지만 이날이 나팔이 불과 동시에 휴거로 들림받는다는 생각은 사실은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 예수님 메시지에서는 크게 강조한 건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제일 강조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한 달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서 자전과 공전을 통해서 요 정도로 이제 지구가 내려갈 거거든요. 요때가 이제 가을절기가 이제 다 끝나는 겁니다만, 그래서 10월 20일까지 거의 다 이제 될 것입니다. 요 한 달이 이 유대력으로는 7월 달이지만 우리 이제 그레고리 달력으로는 9월 21일부터 10월 20일까지 약 한 달 기간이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10월 12일 날 끝나지만 늦은 수장절까지 치면 10일 더 연장해서 10월 20일까지라고 보고 있는 거. 그래서 올해 가을절기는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의 메시지에서 강조하는 건 사실은 나팔절 첫날과 그 다음에 그죠? 그 다음에 그 9월 23일 하늘의 징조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보다는 우리가 사실은 나팔절에 보다도 이렇게 9월 30일 날 이 염키푸라는 속죄절 날 사실은 나팔이 불어지고 요벨이든 쇼파르건 불어지면서 대희년이 선포되는 것은 사실 희년이 나팔은 이 속죄절 날 사실 부는 거거든요. 여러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이렇게 초막절 날 10월 5일 날 초막절이 시작되면서 굉장히 중요하게 봤고, 동시에 10월 4일이 한국의 여러분 추석절이지 않습니까? 이게 만월이거든요. 그러니까 보름달이란 말입니다. 이제 보름달 되기 전에 반달이 일주일 전이겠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그렇게 따지면 9월 28일부터 일주일간 추석되기까지 일주일간 중요하고요. 또 추석으로부터 이제 이 보름달이 또 역시 또 반달이 되는 하현달이 되는 거. 이제 위에는 상현달이 되면서 이렇게 커지면서 보름달이 되면서 추석이 되지 않습니까? 8월 보름. 그러면 또 8월 보름부터 또 하현달이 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7일이 가는 또 일주일간을 휴거 시즌이다라고 주님이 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 메시지에서 기다릴 수 있는 것은 뭔가 여러분 아시겠죠? 예, 추석 전후에서 일주일 전 휴거 시즌이다 말씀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막절 3일이 그 노아 홍수의 방주가 뜬 날로서 굉장히 또 주께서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번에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이 다 됐네요.